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세상에서 불가능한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어디를 보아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도무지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곤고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 불가능한 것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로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제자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그 이유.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시니까 귀신이 나가는가? 제자와 예수님과의 차이가 천지 차이다 이것입니다. 제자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데 예수께서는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간다 이것입니다. 도무지 이와 같은 일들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렵지만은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제자는 안 되고 왜 예수님은 되었는가? 그렇습니다. 여기 속에서 제자의 불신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제자의 마음속에 불신이 있다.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작은 믿음에조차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겨자씨할 만한 작은 믿음에조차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다. 겨자씨할 만한 믿음이 있어도 귀신을 쫓아낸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는 불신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겨자씨할, 겨자씨 하나만큼이라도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만이라도 갖는 것입니다. 그 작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어떠한 복을 받습니까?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지게 되는, 또한 못할 것이 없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은 참으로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많은 불가능한 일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포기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염려하고 근심할 그럴 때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버리는 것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구나. 근심하고 있구나. 이와 같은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에 대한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다고 하면은 그 작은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하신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불가능할 때 나의 불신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작은 믿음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질 때 그는 불가능을 이기고 칠전팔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불가능할 때 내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똑똑하고 또 힘 있는 사람, 또 여러 가지 물질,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 많겠지만 그 불가능한 상황에서 내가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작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겨자씨할 만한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 겨자씨할 만한 작은 믿음을 가지게 될 때 어떠한 불가능함도 다 극복하는 칠전팔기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은 참으로 놀라운 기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작은 믿음, 가짐을 통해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